임상 3상 최종 결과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2021년 3월 29일 기념비적인 날입니다. 꿀벌 채널에서도 하나의 거의 이제 기념일이 탄생하는 순간인 것 같아요. 오늘 3월 29일 잊지를 못할 것 같습니다. 임상 3상 topline 데이터가 예전보다 좀 더 빠르게 나왔네요. 처음에는 제가 아까 9시, 우리나라 시간으로 9시에 나온다고 했었는데 8시 좀 넘어서 결과가 이미 나와버렸습니다. 예, 8시 정도에 이미 결과가 나온 걸로 확인이 되더라고요. 결론을 말씀드리면 뭐 성공적이다, 예, 성공했다, 그렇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궁극의 코로나 치료제 렌질루맙, 이제 진짜로 코로나 치료제로 발돋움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꿀벌 스토리는 렌질루맙의 임상 3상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laughs> 북받치네요. 이 문장을 읽으니까. 예. 참, 예, 그동안 다들 고생, 진짜 마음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이제 장이 또 열려봐야 알죠. 예, 내일 또 장이 열려봐야 하는 거긴 하는데 중요한 이정표를 달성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휴머니젠 임상 3상 최종 결과라는 이름으로 왼쪽 밑에 휴머니젠 사이트에 공식적으로 업로드가 됐어요. Recent News에 업로드가 됐고요. 내용은 제가 이렇게 영문 그리고 한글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열정이 넘쳐가지고 이렇게 중요한 문장은 하나하나 보면서 빨간색으로 표기도 하고 두껍게도 하고 했는데 뒤로 갈수록 좀 허접합니다. 휴머니젠은 렌질루맙이 코로나에 걸린 입원 환자에서 기계적 호흡이 없는 생존율을 높였다는 긍정적 임상 3상 결과를 보고합니다. 렌질루맙은 침습적 기계 환기, 그러니까 목에 이렇게 기도에다가 구멍을 뚫고 이렇게 기계로 강제적으로 이렇게 호흡을 시키는 기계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것 때문에 입원비도 어마어마하게 비싸요, 환자들이. 그 기계 환기가 없는 생존 가능성을 54% 개선을 시켰다. 1차 평가 변수에 달성하는 거에 성공을 했다. 스테로이드 그리고 렘데시비르를 포함한 다른 스탠다드 치료법보다 임상적 개선이 관찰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임상 3상 최종 결과를 긍정적으로 발표를 한다. 그리고 표준치료 대비 IMV, 침습적 기계 환기 없는 생존율 54% 높였다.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결과라고 합니다. 이놈의 statistically significant, 이게 진짜 중요해요. 이거 <laughs> 에이치엘비 주주분들도 지금 많이 계실 거고 하고, 그리고 비보존 이슈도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항상 뭔 우리나라 국내 임상하는 그런 결과를 보면은 생존율을 높이는 데에는 성공했으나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결과를 얻어내는 데는 실패했다. 이런 문구가 되게 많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말들이 많거든요. 성공이다, 실패다. 회사에서는 아니다, 이거 성공적인 거다. 언론에서는 이게 실패지 무슨 성공이냐, failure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것 때문에 항상 말이 많은데 이거는 뭐 these results are statistically significant 이렇게 돼 있으면 뭐 두말할 나위가 없는 성공이죠. 기계적 환기가 필요한 시점까지 미도달한 환자에서 더 나은 결과를 얻어냈다. 이건 뭐 당연한 거죠. 좀 이제 중한 환자에서는 좀 더 결과가 안 좋게 나왔다라는 뜻입니다. 다양한 기저질환자를 임상에 포함시켰다. 이건 이제 듀란트 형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체질량 지수가 30 이상인 실질적인 고위험군을 임상에 포함을 시켜서 연구를 했다. 그러니까 임상 설계가 아주 잘 짜여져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임상 3상 추가 자료도 없이 이렇게 한 방에 통과를 해버린 거죠. 다음 단계는 최대한 빨리 FDA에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하는 것이다. 해당 결과는 미국 정부 기관 및 전 세계 다른 기관과 공유를 하고 있다. FDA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이 조만간 또 이런 이 기사가 또 나갈 것 같습니다. 얼마 며칠 안 걸리겠죠. 이미 다 준비도 하고 있었을 것이고 이 자료만 이제 끼워 넣어 가지고 좀 더 이렇게 가다듬어서 제출하면 되겠죠. 며칠 혹은 일주일, 길게 잡으면 뭐 2주 내에 긴급 사용 승인 신청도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앤드류 베들리 미국 메이오 클리닉 분자의학 및 감염질환 교수의 인터뷰입니다. 메이오 클리닉은 이 결과에 매우 흥분하고 있다. 초기 연구부터 참여하게 된 걸 기쁘게 생각한다. FDA 긴급 사용 승인 허가를 받는다면 우리 코로나 입원 환자에게, 그러니까 메이오 클리닉 환자들 얘기하는 거예요. 중요한 치료 장비의 일환으로 간주될 수 있다. 치료 옵션의 일환으로 간주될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얘기죠. 연구 결과예요. 렌질루맙의 연구 결과인데 1차 평가 변수를 달성했다. 치료 후 28일까지 측정된 인공호흡기 없는 생존에서 이렇게 달성을 했다. 인공호흡기가 없는 생존은 호흡곤란 평가 연구에서 사용되는 검증되고 신뢰되는 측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카플란 메이어 추정치가 뭐 15.6 그리고 대조군은 22.1 이렇게 해서 숫자가 좀 더 낮은 게 좋은가 봐요. 그래서 렌질루맙은 확실히 11.5에서 21, 근데 대조군은 17.4에서 27.9, 그러니까 많이 차이 나죠. 그래서 54% 정도의 임상학적 개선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사망률의 차이를 입증할 정도의 힘은 없었으나 9.6% 그리고 13.9% 이렇게 해서 좀 어느 정도 차이는 좀 보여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P값이 좀 낮을수록 좋은데 0.05 아래로 가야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근데 0.228 이건 좀 너무 높아요. 그래서 통계적 유의성 확보에 좀 이거는 좀 안 좋게 나오지 않았나 싶어요. 그러니까 사망률의 차이를 입증할 정도의 어떤 P값은 확보하지 못했다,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덱사메타손이랑 렘데시비르 뭐 이렇게 해서 연구를 했는데 심각한 부작용은 렘데시비르와 덱사메타손을 투여했을 때 다 똑같이 균형적으로 발생을 했다. 렌질루맙은 안전하고 내구성 있게 나타났다. 새로운 심각한 부작용은 없었다. 그러니까 얘들이랑 별 차이가 없었다. 렌질루맙은 안전성에서도 입증을 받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랄렘 테메스겐이라는 메이오 클리닉 의대 교수, 이분이 이제 임상 3상 책임연구원이었대요. 이분의 인터뷰를 보면은 이 임상 데이터는 렌질루맙이 코로나 폐렴 환자의 결과를 개선했음을 강력히 시사한다. 이 연구에 사용된 투여법은 코로나 입원 환자의 잠재적 기초요법으로 설계됐다. 렌질루맙은 차이를 만들 수 있다. 기계적 호흡 더하기 낮은 생존율, 이것과 퇴원, 이 두 가지의 중요한 차이를 만들 수 있는 약이 바로 렌질루맙이다 라고 합니다. 빈센트 마르코니 이모리 의대 의학 교수, 이분의 인터뷰를 보면은 렌질루맙이 이 이정표를 달성한 것은 인상적이다. 현재 NIH 주관 액티브5 연구의 핵심인 이모리 대학교에서도 환자를 등록하고 있다. 새로 입원한 환자들에게 가치 있는 치료 방법으로 부상하기를 희망한다. 더 큰 임상시험에서 렌질루맙을 연구할 수 있는 기회가 올 거라고 믿는다 라고 인터뷰를 했다고 합니다. 아직 뭐 네이버에까지는 <laughs> 속보나 뭐 뉴스가 아직 안 뜬 걸로 확인이 되더라고요. 네이버, 뭐 휴머니젠, 렌질루맙, 코로나 치료제 뭐 다 검색을 해봤는데 아직은 안 뜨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일 장이 시작하면 혹은 8시 반 장 시작하기 전에라도 기사가 뜰 수 있고요. 그렇게 된다면 케이피엠테크, 텔콘, 그리고 한일진공 세 종목 모두 큰 폭의 상승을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조심스럽게 예측이 들어요. 근데 이제 과도한 어떤 panic buying 그런 거를 너무 기대는 하지 마시고 최대한 냉정하게, 자기 통장의 잔고는 자기 스스로 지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냉정하게 판단을 하시고 그동안 마음고생했던 거에 대한 보상, 그리고 앞으로 또 내가 어느 정도 기간 동안 이 돈을 이 회사에 투자할 한 것을 감당을 할 수 있는지, 그런 여러 가지 자기의 상황들을 반영을 해서 냉정하게 판단을 하십시오. 그리고 혹시라도 불나방 같이 아예 막 이렇게 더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고 무조건적인 매수, 그거는 좀 자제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통장 계좌 스스로 잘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동안 너무 마음고생 많이 하셨는데 이렇게 기습적으로 발표가 났네요. 예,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다음 단계가 남아있죠. 꿀벌 스토리는 계속 함께 할 겁니다. 감사합니다.